Hi, happy smile 꽃보다 다육입니다. 긴 장마에 곰팡이가 안에 많아갖고 이렇게 활짝 열어놨답니다. 문을. 해가 오전에 살짝 들었었는데요. 살짝이 아니라 좀 강하게 들어왔어요. 그래갖고 문을 열어놓으니까 또 구름이, 보니까 구름이 여기가 되게 많아요. 이렇게 중부지방은 며칠간 이렇게 제가 장마가 끝나고 일기예보를 일주일 쫙 확인을 해보니까 구름이 일주일 넘게 강하게 있었는데 오늘 햇볕이 좀 들었어요. 그래갖고 이게 웬일이야 하고 창문을 사실 저렇게 이렇게 다 열어놨어요. 이게 환기가 되고 이게 안에 바람이 내려치게 되면 안에 곰팡이균이 많이 나가겠죠. 또 햇볕이 들어오니까 균을 살균시켜주기 위해서 창문을 꼭 이렇게 열어놓는 게 좋습니다. 양쪽으로. 그래야 이제 통풍이 되면서 안에 있는 균도 나가고 햇볕이 들어오면서 균도 죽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요즘 긴 장마로 인해 갖고 막 스틱에도 곰팡이가 끼고 다육이한테 목대에 막 곰팡이가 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제 온도가 높을 때 이제 햇볕이 얼마나 그립겠어요. 다육이가 조직이 약해져요. 다육이들이 어떻게 약해지냐면 이게 섬유질 이렇게 조직이 약해져 갖고 장마철에 물같이 많이 변해요. 근데 햇볕을 많이 보게 되면 이게 조직이 단단해집니다. 물이 없어지고 조직이 단단해지면서 다육이도 건강해지는데 긴 장마는 조직이 약해져서 다육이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럴 때 또 곰팡이균이 이렇게 튼튼한 햇볕 잘 보고 자랐던 목대에는 균이 사실 발생이 안 되는데, 사실 웃자란 애들 이렇게 보면 이렇게 푸르둥둥한 애들 있죠. 그런데 이렇게 이제 하엽이 지면서 이게 물이 되게 이제 섬유질이 탄탄하지가 못하니까 되게 물컹물컹하게 이제 하엽이 져요. 물을 안 줬기 때문에 굶어서 장마철에 이게 대기 중에 습도를 활착을 잘하는 애가 있는가 반면 활착을 못해서 자기 잎을 하엽을 주면서 그거를 이제 생명을 연장해 나가는데요. 그게 잘 안 될 때는 이렇게 하엽이 물컹물컹하게 집니다. 얘는 지금 단단하게 지금 햇볕을 그저께서부터 나와갖고 이제 간간히 저희가 햇볕이 구름이 되게 많죠. 이런 날이 지금 일주일 된다고 봤는데 일기예보는 자고 일어나면 바뀌더라고요. 또 해로 또 바뀌었는데 오늘 해가 8시, 그러니까 9시가 되기 전에는 구름이 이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그래갖고 차광막을 해줘야 되나. 여러분, 이렇게 다육이를 장마철에 긴 시간 동안 우리가 이제 베란다 안에서 아니면 하우스 안에서 지내게 되잖아요. 그럼 조직이 약한 애를 햇볕에, 뜨거운 햇볕에 바로 내놓게 되면 잎장이 탑니다. 그리고 이제 장마가 끝났다 그래서 물을 바로 주고 햇볕에 내놓게 되면 화분 속이 열탕이 돼갖고 다육이가 고사할 수 있어요. 근데 이게 환경마다 틀리기 때문에 햇볕을 잘 보고 자란 애들은 버티는데 그렇지 못한 애들은 바로 빠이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애들이 잘 지내고 있죠. 방울복랑도 동형인데 신기하게 저희가 작년보다 한 10도 정도가 낮았는데 장마가 끝나면서 33도까지 오늘 올라간다고 합니다. 지금 오전 10시가 못 됐는데요. 이렇게 그래서 저희는 또 동향이다 보니까 12시까지만 앞베란다 햇볕이 들어요. 참조하세요, 여러분. 꽃보다다육이가 이거 하우스를 활짝 열어놨다 그래서 이제 햇볕이 너무 강하게 들어온 데는 장마철에 햇볕을 많이 못 봤던 애들은 햇볕 연습을 시킨 다음에 하우스를 벗겨주고 차광막을 벗겨줘야 되는데, 급한 마음에 이제 햇볕이 온도가 많이 올라가지 않으면 돼요. 33도가 올라가지 않으면 그래도 괜찮은데 33도가 넘어가는데 햇볕 직광에 빡 안에 그늘에 있던 애들 내놓게 되면 타버립니다. 그리고 화분 속에 뿌리도 삶아지게 되기 때문에 연습을 마친 다음에, 근데 저희는 연습이 없어도 내놓은 게 뭐냐면 이렇게 구름이 많이 껴져 있어요. 해가 반짝 들었다가도 구름이 금세 가리고 그러기 때문에 또 저는 동향이다 보니까 오전 12시까지만 앞베란다 햇볕이 들어요. 이제 점점 해가 짧아지는 게 느껴집니다. 이틀 전서 15일 딱 지나니까 해 길이가 많이 짧아졌어요. 약간 많이 해가 길이가 짧아졌다는 거는 좀 선선해진다는데 지금 열대야 남부 쪽에는 또 고생을 많이 하시죠. 이게 기상 변화로 이거 지금 많이 좀 전 세계적으로 지금 또 기후 변화 때문에 많이 좀 이렇게 전쟁을 치르고 있는 것 같아요. 막 폭염 때문에. 근데 저희는 그렇게 작년보다 그렇게 덥지는 않고 선선한 여름이었는데 장마가 끝나니까 온도가 올라가긴 올라갔어요. 그래서 얘가 지금 마디리 금이에요. 근데 하엽이 원래 이게 에오니엄 속 애들이 하엽이 여름에 많이 지면서 휴면에 들거든요. 근데 휴면에 들다 보니까 얘는 동형이에요. 그러니까 여름에 잠을 자고 겨울에 생장형이죠. 이런 애들이 잎사귀를 많이 떨구는데, 근데 얘는 대형인데 떨구지는 않았어요. 분갈이하고 물을 한 번도 안 줬답니다. 물을 한 번도 안 줬는데 요렇게 얘는 잘 있어요. 그래갖고 뿌리가 활착이 좀 덜 됐어요. 물을 좀 안 주고 많이 굶겼기 때문에. 원래 장마철에 뿌리 활착이 물을 안 줘도 잘 되는데 약간 조금 흔들리는 게 물 활착은 안 된 것 같아요. 얘는 따라솔이에요. 얘가 저희 집 까라솔은 한 7월달 정도 되면 이렇게 좀 약간 까맣까맣하게 많이 탔어요. 제가 7월달 너무 선선하다 보니까 25도 막 그래갖고 6월달보다 더 좀 시원했었거든요. 구름이 많이 끼고 비가 간간히 오다 보니까 그리고 그때 또 뭐 이렇게 북쪽에서 하여튼 찬 기온이 많이 내려와 갖고 중부지방이 이렇게 덥지가 않았어요. 작년보다 한 10도가 7월달이 낮았던 것 같아요. 그래갖고 제가 걸이대에 내놓고 비 맞고 해를 맞고 <laughs> 이래서 얘가 이렇게 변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장마철에는 해를 보여주는 게 중요한데 우리 집 너무 해부자야. 해가 막 33도가 넘어. 근데 내가 그늘에 있던 애를 다육이를 바깥에 바로 내놓는 건 좀 위험해요. 근데 뭐 옥상에서 늘상 경험이 되고 노출이 된 애들은 괜찮은데 베란다 있다가 나가는 애들은 햇볕을 조금 조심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목대에 지금 제가 이게 살균제를 뿌렸어요. 그래갖고 살균제가 조금밖에 안 남아서 다 써갖고 그래갖고 뿌리다가 제가 예전에 썼던 방법은 락스예요. 락스. 락스를 이렇게 간혹가다 이렇게 곰팡이균이나 이를 모르게 이렇게 까맣게 막 변해서 수연이 좀 자주 그러거든요. 근데 제가 이 방법을 써서 지금 생각났는데 어떻게 했냐면 제가 아까 락스를 보여줬을 거예요. 락스. 락스인데 제가 예전에 살균제를 저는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데 행복한 꽃그릇에서 협찬을 해주다 보니까 이제 제가 한번 써봤는데 좋긴 좋더라고요. 근데 살균제가 우리 집 다육이가 많지 않은데 한두 아이가 그런데 살균제 사기가 좀 그래요. 그래갖고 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막 애들이 곰팡이 균으로 막 이렇게 심하게 전체가 그런 적이 없고 한두 아이가 그러다 보니까 그럴 때 살균제를 뭐 특별하게 쓴 적은 없고 락스인데 락스에다가 2리터 생수병 아시죠? 2리터 생수병에 뚜껑, 그러니까 이게 원래 과일도 소독을 한답니다. 씻을 때. 그래갖고 뭐 5리터의 물에 뭐 10리터 정도 섞으라고 이제 닦을 때 이렇게 써 있어요. 근데 여기는 지금 2리터 생수병에 제가 뚜껑 반 정도가 한 4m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4mm 정도 섞어갖고 그 병든 다육이 왜 이렇게 약해갖고 막 곰팡이 균같이 있는 애들 있어요. 얘같이 이제 목대에 만약에 긴장마에 곰팡이가 꼈다면 애들을 지금 제가 다육이가 위에 많아갖고 얘를 내려갖고 제가 그래갖고 수연을 한번 그렇게 하고 수연이 괜찮아졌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얘를 이렇게 뿌려주는 거예요.
락스를 섞었습니다. 제가 방금 얘기했죠? 2리터 생수병에 뚜껑, 그 생수병 뚜껑 반 정도 섞어갖고 흔들어서 이렇게 해주고, 얘를 또 이렇게 소독을 해갖고 직강에 바로 내놓으면 안 돼요. 원래 햇볕에 놓으면 곰팡이 균이 죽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불 소독할 때도 저희 어렸을 때는 이제 빨래 줄에다가 많이 놓으라고 살균 소독을 했죠. 근데 이렇게 저희가 수돗물에는 살균 소독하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갖고 제가 장마가 되기 전에는 수돗물로 샤워를 많이 시켜요. 다육이를. 전면 관수를 절대 간간히 뿌리 활착이 안 되고 물을 줘도 안 되는 애들은 예전에 제가 전면 관수를 아주 그냥 물에 퐁당해 하고 한 적이 있었는데, 그렇게 할 필요도 없고 그냥 싱크대에 가져가서 왔다 갔다 하면서 물을 계속 주니까 뿌리 활착이 잘 되더라고요. 못 빨던 물을 못 빨아갖고 쭈글쭈글 했던 애들도 그렇게 몇 번 주면 깨끗해지고, 그 수돗물을 계속 연장 샤워를 시키니까 균 발생이 별로 없어요. 근데 이제 일반 사람들 잘 모르고 계시는 분도 있죠. 그래갖고 저는 전면 관수보다 수돗물 샤워를 많이 시켜갖고 깍지나 뭐 이렇게 곰팡이 균으로 고생한 적은 특별하게 없어요. 뭐 간간히 뭐 1년에 한두 개씩 꼭 나오긴 하죠. 다육이가 많다 보니까 안 나온다는 거는 있을 수가 없죠. <laughs> 그래갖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락스를 이렇게 2리터 생수병에 가득 해갖고 이 뚜껑에 반 정도 락스를 해갖고 섞어요. 섞어서 내가 병든 다육이 있잖아요. 균같이 이렇게 세균 곰팡이가 많이 낀 애들, 요걸로 물 샤워를 이렇게 좀 시켜줘요. 얘가 지금 좀 그렇거든요. 목대에. 왜 그냥 분갈이하고 물도 안 준 데다가 장마를 맞으니까 얼마나 약해져 있을까요. 분갈이해갖고 안착도 안 됐는데 장마를 맞았지. 또 물도 안 줬는데 뿌리 활착은 제대로 안 돼 있지. 그리고 휴면에 들었지. 그러니까 얘가 너무 약해 있는 거야. 그럴 때는 요렇게 락스를 뚜껑에, 락스 뚜껑이 아니라 생수병 뚜껑에다가 반 정도를 해갖고 2리터 물 가득 해갖고 섞어서 이렇게 곰팡이 균 있는 애에다가 이렇게 살균을 이렇게 해갖고 좀 살짝만 뿌려주세요. 너무 듬뿍 주시지 마시고, 지금 장마가 이제 끝나고 애들이 조직이 너무 약해져 있기 때문에 물을 좀 사실 듬뿍 주는 것도 위험해요. 이걸 물을 그 베란다 안에 있는 애들은 조직이 너무 약해져 있거든요. 입장이 이게 물 형성이 많이 돼 있는 걸 조직이 약해져 있다고 합니다. 이게 조직이 단단한 애들은 섬유질이 강한 애들 햇볕을 잘 보게 되면 섬유질이 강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몇 번 주신 다음에 얘가 쭈글쭈글하고 물급할 때 이렇게 해갖고 듬뿍 한번 줘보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몇 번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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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말리고, 또 이제 햇볕에 이제 말린 다음에 목대를 확인해 보세요. 곰팡이 균이 없어졌는지. 이렇게 한 다음에 나중에 물고파할 때 요걸로 그냥 듬뿍 이렇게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주면 곰팡이 균이 없어져요. 살균제가 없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이렇게 하고 문도 창문도 해가 들 때 이렇게 활짝 열어주세요. 저렇게 이렇게 해갖고 열어줘야 이게 공기가 순환이 되면서 그 전에 이제 54일간 장마였어요. 그래갖고 아주 긴 장마였죠. 저 살균제를 제가 한 통을 다 썼답니다. 이걸 어떻게 썼냐면 까라솔 신기하게 탔는데 얘가 탔거든요. 까만 게 되게 강했었는데 저게 소독 효과도 있나 봐요. 그래갖고 그 까만 거는 없어지고 약간 상처 부위만 저렇게 남았어요. 그래갖고 만약에 살균제가 없다면 이렇게 락스에다가 생수병 2리터에다가 락스, 그 생수병 뚜껑 반 정도 락스를 희석을 해갖고 곰팡이 균 있는 데다가 이렇게 뿌려주게 되면, 여러분 아시죠? 락스가 곰팡이균 없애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 그렇다고 뚜껑 한 뚜껑을 넣으시면 안 됩니다. 뚜껑 반 정도만 <laughs> 넣으시라고 얘기했어요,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그래갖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애들도 또 이렇게 궁금해 하시니까 리톡스도 이렇게 나왔어요. 저희가 지금 온도가 제가 촬영하기 전에 24도였는데 지금 25도예요. 그래갖고 뭐 해가 한 저희는 여기 12시까지 이제 가을에는 해가 점점 없어져요. 그래갖고 가을에 저희가 없어질 때는 남향 아파트가 햇볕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그래갖고 반대로 저희는 봄과 여름에 햇볕이 많이 들고요. 이제 반대로 남향 집에는 햇볕이 많이 안 들었잖아요. 봄과 여름에. 이제 반대로 지금서부터 남향집은 햇볕이 강하게 들어오고 저희는 햇볕이 많이 사라집니다. <laughs> 그래갖고 애들이 저희는 봄과 여름에 가장 예뻐요, 애들이. 그리고 가을 정도 햇볕이 많이 없어지니까 뭐 여름보다는 낫겠지만 좀 약간 미워지는 개념이 있어요, <laughs> 저희는. 해갖고 저는 봄과 여름을 많이 좋아해요. 사실 여러분 여름 막 뜨겁다고 싫어하는데 <laughs> 저는 봄과 여름을 좋아합니다. 저희 다육이가 그때 제일 건강하고 예쁜데 올장마는 유난히 기후변화로 인해서 애들이 좀 54일간의 장마를 역대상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장마를 맞아갖고 좀 많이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긴 장마 이 정도면 상당히 무사하다고 저는 봅니다. 저희 얘가 이런 적이 없었거든요. 제가 키우면서 얘가 지금 핑크 루비인데 여름에 색깔도 잘 안 빠졌던 애가 54일 장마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아주 짱짱하고 예뻤었는데 이렇게 많이 옷자랐습니다. 이거는 긴 장마 어쩔 수 없어요. 이거를 저도 이렇게 키워본 거는 요번이 처음에 이렇게 웃자란 애들이 상당히 좀 있어요. 이렇게 웃자란 적이 없거든요, 여름에. 뭐 무름이 와서 가도 이렇게 막 진짜 얘는 원래 이렇게 멘도사는 요렇게 요렇게 많이 좀 자라지만 일반 이게 땅에 붙어 사는 애들이 갑자기 잎이 듬성듬성. 근데 원래 좀 핑크 루비가 웃자라도 저희 집에서는 좀 말짱하게 잘 있었는데 올해는 유난히 좀 장마가 길어서 그런지 좀 그렇게 됐어요. 그래갖고 여러분 뭐 이렇게 곰팡이 균이 있는데 내가 이제 한두 개는 살균제 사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래갖고 락스를 2리터 병에 뚜껑 반 정도입니다. 한 가득 집어넣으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반 정도만 더갖고 한번 활용을 해보세요. 오늘 여기까지 꽃보다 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꿀하루 사세요. 안녕.